오늘 말씀의 제목은 작은 예배 이렇게 지었습니다. 작은 예배. 지난주 새벽에 이어서 온라인 예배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온라인 예배도 영적인 예배다. 하나님께서 어디서든 예배를 받으심으로 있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예배합시다. 이렇게 권면 드렸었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또 여전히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최대한으로 또 열심히 예배하고 있는 중인데요. 오늘은 그 예배가 어떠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또 어떠한 유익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위로와 권면을 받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아마도 가버나움에서 하신 말씀인 것 같아요. 여기 문맥을 읽어보면 그 전장이 십칠 장인 가버나움에서 라고 했고 또 십팔 장 일 절에 보면은 그 무렵에 라고 이렇게 이어서 붙여갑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이제 나중에 여리고 갔다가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아마 예수님께서 그의 제자들과 또 따르는 무리들에게 하시는 말씀들 중에서 오늘 이 말씀은 특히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저는 여기서 세 가지를 그 내용을 좀 구분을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는 예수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하는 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두세 사람이 모인 것이고, 세 번째는 그들 중에 나도 있다 하는 내용으로 이렇게 나누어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내 이름으로라고 하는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르쳐 주시는지 좀 생각해 보고 싶은데요. 제가 먼저 여기 나와 있는 한글에는 두세 사람, 또 영어도 이제 두세 사람이라고 돼 있는데, 내 이름으로라는 내용을 먼저 소개하는 이유는 이것이 전제 조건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제 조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 이것이 전제 조건입니다. 이 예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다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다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일 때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다 하는 것은 그 모이는 사람들이 예수라는 이름이 가진 의미를 어떻게 이해하고 알고 있는지 그것이 통일되었다는 뜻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모인다 하는 것은 바로 이 예수님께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또 그것이 나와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알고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본체는 하나님이시나 자신을 비워 죽기까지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심으로 모든 무릎이 예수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신 세계 최강의 권력을 가진 그런 막강한 이름입니다. 그 이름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시나 인간의 몸을 입어 그 인성으로 죽임을 당하시며 세상의 모든 권세를 받으신 것입니다. 그 권세를 받으실 때의 핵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이죠. 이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권위를 획득하셨습니다. 이 십자가를 우리가 모이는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모일 때 그 십자가의 의미를 알고 나를 위해서 나를 사랑하사 자신을 내어주신 그 사랑의 핵심이 십자가요. 그 십자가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고 또 그것이 나를 위한 것이라는 걸 분명하게 믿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다는 뜻은 그 목적 또한 예수님을 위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위한 모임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 교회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기까지는 하는데 그 이후에 하는 일들은 예수님을 위하기보다는 본인들의 혹은 그 단체의 이익이나 혹은 어떤 명분을 위해서 하는 일들이 간혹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우리가 더럽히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였을 때 그 모인 사람들의 모임이 아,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 닮은 일을 하는구나, 자신을 희생하는 모습을 보이는구나 라고 하지, 뭐 교회의 어떤 유익이나 이익이나 또 그런 것들을 추구하는 모임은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였을 때 특히 하는 일은 바로 예배이지요. 우리가 예수님께 예수님의 그 왕 되심을, 예수님께서 나의 구원자 되심을 인정하고 감사하는 행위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여서 예수님을 위하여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의미입니다. 두 번째는 두세 사람이라는 이 인원을 예수님께서 언급해 주셨습니다. 백 명이 모인 혹은 천 명이 모인 이렇게 표현하지 않으시고 둘과 셋을 표현하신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둘이라는 단, 그, 이 개체는 인간의 연합이라 부를 수 있는 최소 단위입니다. 최소 단위. 보통 이제 성경에서는 부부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또 셋이라 하는 경우는 이제 그 부부가 연합했을 때 새로운 생명이 태어났을 때의 최소 단위가 셋입니다. 이것은 꼭 남녀만이 아니라 그저 성도와 성도 간의 연합 또한 같습니다. 성도가 성도와 연합했을 때 또한 새로운 영적인 열매를 맺어질 수, 영적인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 두세 사람이라고 하는 그 이 단위가 작은 단위라고 그렇게 인식을 하고 오늘의 제목을 작은 예배라고 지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큰 교회 또 작은 교회라고 구분을 지어서, 원래 구분이 없지만 구분을 지어서 이렇게 통상적으로 부를 때에는 그 기준이 숫자에 많고 적음에 달려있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볼 때 작은 모임, 두세 사람이 모인 것은 작은 교회인 것 같아 보이고, 또 두세 사람이 모인 예배는 작은 예배인 것 같습니다. 또 천 명이 모인 예배, 만 명이 모이는 예배는 참 큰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보실 때에는 다 똑같은 예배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만 명이 됐든 두 명이 됐든 작은 규모의 어떤 모임이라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모인 그 단위 자체에는 아주 유익한 의미가 있습니다. 두세 사람이 모였을 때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왜 우리에게 하셨을까? 저는 오늘날 그 작은 규모들의 소규모 예배를 하는 사람들이나 또 소규모의 교회들에게 참 많은 위로를 주신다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천 명 이상일 때만 함께 하시겠다 그러면은 천 명 모이지 못한 교회나 예배는 불행할 거 아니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저 사람과 사람이, 성도가 성도가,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과 사람이 모여, 모이기만 하면 그 가운데 내가 함께 있겠다 하고 약속하신 그 내용은 오늘 우리들에게 큰 위로와 유익을 줍니다. 가정에서 우리가 예배할 때 보통 부부가 예배를 함께 드리거나 혹은 자녀들도 같이 권면해서 드리는 경우 둘, 셋, 또 혹 넷, 다섯 이런 소규모의 예배가 가정에서 진행이 됩니다. 그때 우리는 그곳에 계신, 그곳에 오신, 그곳에서 발견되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몸으로 이 땅에 계시진 않으시나 그의 영으로, 성령으로 언제나 우리와 항상 끝날까지 함께 계십니다. 이 함께 계심을 바로 그 작은 규모의 둘, 셋의 모임에서도 우리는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는 것은 우리에게 아주 좋은 유익을 주는데요. 어, 우리 그 가끔씩 지나가다 혹은 가끔씩 심방할 때 어, 권사님들이나 이런 믿음 좋으신 분들을 만나게 되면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언제쯤이면 우리가 현장 예배 갈 수 있냐, 언제쯤이면 우리가 교회 갈 수 있냐 라고 이렇게 빨리 교회 가고 싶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우리 한정희 권사님 기도하실 때에도 어, 보고 싶은 성도님들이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참 빨리 만나고 싶고 빨리 보고 싶은데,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잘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이 현장 예배를 바로 그곳에서 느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이 땅에서 드려지고 있으나 그러나 동시에 저 하늘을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드려지는 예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여서 예배할 때 그 모임은 규모가 작든지 크든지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의 예배는 천상의 예배입니다. 이 천상의 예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드리는 예배, 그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짜 현장 예배입니다. 천국의 현장 예배입니다. 우리가 이 건물 안에서만 모이는 예배를 현장 예배라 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예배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진짜 진정한 현장 예배입니다. 우리가 가정에서 비록 불편하고 좀 어렵긴 하지만 두세 사람이 모여서 함께 예배할 때, 혹은 뭐 어디 다른 장소에서 친구들과 친구들이, 믿는 친구들이 함께 예배할 때 그곳이 바로 예, 예배의 실체이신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는 현장 예배라는 것입니다. 몸으로는 현장 예배가 그립겠지만 그러나 진짜 예배의 핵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러한 각각 그 작은 장소에서 예배 드리는 작은 예배로 하나님께 합당하게 예배하는 우리 도봉 가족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배할 수 있는 기회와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함께 예배할 수 있는 이들을 우리에게 붙여주신 것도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일 때에 작은 규모라도 주님께서 무시하지 않으시고 그곳에 함께 계셔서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여기 계시는 것도 우리가 알고 믿습니다. 주님, 우리가 비록 어려운 시기를 만나서 건물 안에서 함께 현장 예배를 하지 못하나, 그러나 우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 각 가정들이 그곳에서 교회를 굳게 세우며 작은 예배로 함께 할 때에 주님 함께 하신다는 이 약속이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가 되고 유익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몸으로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그 대회, 성회로 모이는 날까지 늘 주님 안에서 함께하는 각 가정들 되게 하시고 개인들 되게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